자, 구리스 라인이 막혀가지고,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 어떻게 막힌 거고 또 어떻게 작업할 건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거 뭐 예.
오늘 그 해야 될 작업.
네.
지금 여기 구리스 라인이 오랫동안 관리가 안 돼가지고 막혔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걸 다 작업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큰 작업이에요. 이게 거의 한 이틀을 꼬박 해야 되는 작업인데, 지금 이제 요 안에 X, Y, Z 축에 각각의 라인, 가는 구리스 라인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한번 밑에 봐봐요.
자, 보여주세요.
자, 네, 쭉 보면 보이나?
보이는데요. 예, 저 안쪽에.
라인이 있죠.
이거. 예.
네, 이것도 있고, 다음에 이제 여기 X축, 그러니까 이게 X축에 보면 이렇게 라인이 있죠.
예, X 라인이 상태가 좀 안 좋네요.
니플이. 니플을 통해서
딱 봐도.
다 이제 구리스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공작기계에서는 그 구리스 라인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왜냐면 일반 습동류 방식에 비해서 구리스가 좋은 게, 습동류는 고속에서 필요한데 XYZ 축이 움직이는 경우에는 고속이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 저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분당 한 50m까지는.
그렇죠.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습동류 방식을 쓰게 되면 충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약해요. 그리고 구리스를 쓰게 되면 충격이라든가 이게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제 중장비, 그러니까 중급 이상의 대형 장비들은 구리스 라인을 많이 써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하딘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형인데도 구리스 라인을 사용을 하는데 4호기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전 라인을, 이유는 유럽에서는 그 습동류를 사용하게 되면 환경 쪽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구리스 라인으로 다 바뀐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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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10년 넘었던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얘기는 들었어요. 환경 때문이라고 그 습동류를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예. 환경도 문제가 있지만은 이게 습동류가 절삭유하고 같이 수용성 절삭유하고 섞이게 되면 썩어요.
네. 네.
냄새도 많이 나고.
그렇죠. 냄새도 많이 나죠.
근데 구리스 타입을 쓰게 되면 섞일 일이 없겠죠.
예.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구리스 라인을 쓰게 되는데, 문제는 구리스 라인이 일반 습동류보다 설치 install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왜냐면 요런 이제 라인도 굉장히 비싼 걸 쓰셔야 돼요.
그렇긴 하겠죠.
유압 라인 같은 걸. 근데 지금 현재 이 장비에서는 구리스를 잘못 사용을 했어요.
그쵸.
예, 원래
네, 규격화된 걸로 안 쓰셨구나.
이 제품이 사용해야 될 구리스 품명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쓰고 일반적인 구리스를 갖다 쓰면서 라인 자체가 다 막혔어요.
네. 네.
그래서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펌프질이 안 돼요.
아, 펌프.
네.
펌프 볼 수 있나요?
일단 뒤에 가서 한번 보여줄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지금 현재 문제가 된 게, 요게 지금, 예.
예.
<gasps> 어휴, 다 끊어졌네요. <laughs>
지금 이게 이제 X축 라인에 들어가는 라인 쪽이었는데 이렇게 다 끊어져 버렸어요.
예. 예. 이거 뭐 <gasps> 그러네요.
그래서 다 새가지고 X축,
다 끊어졌네. 뭐 하나, 둘, 셋, 넷, 다 막 이렇게 끊어졌네요.
네, X축에는 구리스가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게 불과 한 5년, 10년 동안 한 번도.
네. 예.
그래서 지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볼스크류, 다음에 LM, 가이드 다 공급이 안 되겠죠.
볼스크류랑 LM 가이드. 예.
그럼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정밀도에.
굉장히
그래서 그렇죠.
급격한 어떤 성능 저하가 나올 수도 있는 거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X축 테이블이 정밀도가 100분의 5 정도?
예.
그러니까 지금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일단 그 첫 번째 작업이 라인을 교체를 해야 되는, 여기 밑에서 이렇게 라인이 있었잖아요. 이게 중앙 센터에서 공급이 되는데, 뒤에 가서 볼까요?
네.
자, 아유, 아우, 눈부셔요.
<laughs>
자, 여기 보면 이게 구리스 중앙 센터 구리스 중앙 공급 장치예요.
네. 펌프.
자, 이게 지금 펌프가 망가졌어요.
예.
왜냐면 이 구리스를 잘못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예, 구리스 때문에 망가진 이유예요.
허당, 허당. 예. 예.
자, 여기를 통해서 이 매니폴드라는 걸 분배기를 통해 가지고 X, Y, Z에 공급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자, 요걸 쭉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에 라인이 이렇게 보여요. 여기 이제 구리스 라인이거든요.
아하.
이게 X하고 Y축에 공급이 되는 거예요. 네. 자, 우리가 이걸 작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이 라인에 있는 구리스를 모두 다 빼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이따 이제 하면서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 구리스 라인 막혔다 그랬죠?
네.
이 막힌 걸 뚫기 위해서 좀 특수한 장치를 좀 개발을 했어요.
개발이.
개발이라기보다.
<laughs>
자, 일단 이런 거를 만들었는데, 요거는 구리스가 아니라 오일 습동유를 넣어가지고, 이거 조금 개조한 거예요.
네. 네.
원래 구리스인데 습동유로 좀 바꿨어요. 왜냐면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다 습동유를 넣고 펌프질을 하면 압력이 생기겠죠.
네. 네.
지금 Y축에다 연결했거든요.
네.
Y축에 지금 라인이 막혀가지고 구리스가 굉장히 딱딱해요. 돌처럼.
그렇군요.
이걸 빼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다 오일을 갖다가 펌핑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압력 게이지를 달아놨는데 하도 압력이 높다 보니까 좀 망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노멀 상태가 지금 여기 와 있어요.
<laughs>
여기 최고치에.
네.
이 게이지를 좀 더 높은 걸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작동은 돼요.
네.
자, 일단 펌프질을 하면 얘가 더 이상 못 가가지고 0으로 가는 걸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최고치로.
네.
한번 펌프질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가죠.
네.
자, 압력이 계속 생긴다는 얘기죠. 자, 이제 끝까지 갔어요. 더 이상 못 가요. 자, 어쨌든 압력을 너무 굉장히 뻑뻑해.
<laughs> 네.
안 들어가요. 그죠?
이렇게 뻑뻑할 정도로.
어우, 씨. 이런데 안 고장 나겠어요?
아, 예.
자, 여기서 계속 펌프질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저 앞에 가서 보여줄게요.
네네.
네. 이 안으로 좀 들어갈 건데, 자, 라이트를 좀 켜고요.
네.
자, 우리가 자, 지금 현재 요건 X인데 X는 지금 작업을 해서 끝냈어요. 끝냈는데,
이게 Y인가요?
네, 지금 이렇게 구리스가 지금 저기 습동용구, 이거 지금 구리스가 아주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네.
자, 이제 여기를 제가 저기서 펌핑을 해볼 거거든요.
네네.
자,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굉장히 딱딱한 구리스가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아, 그러네요, 진짜.
자, 제가 이거 들고 한번 찍어보세요. 제가 저기서 펌핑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걸 자, 어떻게 나오나?
네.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볼게요. 예, 볼게요.
준비됐습니까?
네.
자, 그럼 펌핑 해볼게요. 얼마나 돌멩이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오, 뭐 나오긴 하네요. 예.
굉장히 크네요. 와, 이거 뭐 압력이 진짜 맛.
구리스 라인에 있었던 그 규격에 맞지 않는 구리스를 써서 이 안에 있는 거 싹 다 빼고 마지막 습동육이 나올 때까지 저기서 펌프질을 해가면서 이렇게 제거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제 구리스가 다 빠지고 눌러보세요. 펌프질 해보세요. 이렇게 습동류가 나오네요, 이제. 자, 이제 뚫렸습니다, 이제.
자, 끝.
아이고야. 이제 뚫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뭐냐면, 자, 이제 메인 라인을 갖다 뚫었잖아요, 그죠?
네, 이게 메인 라인이죠.
네, 메인이에요, 이게.
Y축에. 네.
자, 이제
아, 그럼 분배기 쪽에 또 막혀 있나?
메인을 뚫었으니까 이제 각각 분배기에 연결되어 있는 라인을 또 다 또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네.
구리스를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laughs> 네, 구리스.
정확하게. 이것저것 막 아무거나 넣으면 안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 잘 뚫렸습니다. 네.
이 작업하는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정확한 규격에 맞는 구리스를 제때, 알람이 뜨면 패스하지 말고 무조건 구리스 펌프질을 해주셔야 돼요. 꼭.
네, 네.
알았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계가 내구성도 높아지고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Z축 해야 돼요. Z축으로 이제 이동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기계 위로 올라왔고요. 지금 메인 선을 이쪽 연결되어 있는 선을 풀었고요. 분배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펌프질 해주세요.
네.
야, 과거의 구리스가 잘 나오네요.
잘 들어가네요.
나옵니다. 뚫렸어요, 뚫렸어.
됐어.
이후로 모든 구리스 라인을 뚫는데 아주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는 힘들어 죽을 뻔했는데요. 이렇게 구리스 공급이 막히는 문제가 시간이 흘러 공작기계에 큰 문제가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공작기계의 구리스에 문제가 있다면 더테크와 함께 해보시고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